당신이 내 손가락에 필리버트를 쫓아낸 걸 생각할 때마다 아, 정말 고마워.
웬 변태가 레지날드의 신성한 불화를 훔쳤다더군. 부두 주변에 살면서 돌 같은 거시기로 늙은 여편네들을 겁준다나. <laughs> 하지만 그건 참 개소리군.
뭔가.
환영합니다. 저는 바나바 바질 폴티입니다. 공작 부인의 명에 따라 코르보 비앙코의 저택 관리인으로 나리를 모시게 됐습니다. 이전에 저는 크니빌리 가문의 저택에서 일했으며 나자이르의 롬팔리 제독님을 훌륭하게 보필했습니다. 아시다시피 롬팔리 제독님은 쉽게 만족하시는 분이 아니시죠.
잠깐 바나바 바질, 하나 말해둬야겠군. 난 네가 흔히 만나는 지주와 달라 솔직히 얘기하자면 사유지를 가져본 것도 이번이 처음이고.
아, 그러시군요. 그렇다면 제게 다 맡기셔도 됩니다. 제가 다 준비하고 깔끔히 처리하겠습니다. 이곳을 이 근처에서 가장 번창한 포도농장으로 만들겠다고 약속드리죠.
좋아, 너한테 맡기면 될 것 같군. 이 포도농장은 역사도 화려할 것 같은데 이전엔 누가 여길 소유했지?
로셀 남작님이었습니다. 파산하셨기에 이곳을 공작 부인께 넘기셨죠. 남작님 이전엔 사형집행인 가문의 무슈 볼리우스의 소유지였습니다. 캐드웬 출신으로 파란만장한 삶을 사셨죠.
사형집행인이었다고.
아니요, 그분의 고조부님의 조부님이 사형집행인이셨습니다. 평범한 소매치기였지만 어쩌다 보니 보클레후 공국 소속의 사형집행인 자리까지 올라가셨죠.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의 일을 매우 좋아하셨습니다. 사람들 말에 따르면 공국 포도농장의 포도넝쿨보다 베어버린 머리가 더 많다더군요. 매번 깔끔하게 자르셨고 망설이지 않고 깔끔하게 일을 처리하셨답니다. 일을 잘했기에 당시 공장님이 자기와 이 영지를 내리셨죠. 무슈 볼리우스는 젊은 시절에 기술자로 일하셨습니다. 은퇴하고 난 뒤에 여기에 정착해서 포도주를 만들기 시작하셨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후각을 잃으시더니 나중엔 미각까지 잃으셨습니다. 그리고 술도 마실 수 없게 되셨죠. 의사가 금지했거든요.
안 됐군. 포도주 담그는 건 관뒀나?
그럴 리가요. 오히려 더 많이 만드셨죠. 저 멀리 다양한 곳에서 친구를 초대하고 신나는 연회를 개최하셨습니다. 그러고는 자신의 포도주를 대접하고 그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 있다는 걸 기뻐하셨죠. 무슈 볼리우스는 그런 분이셨습니다.
코르보 비앙코를 구경시켜줄 수 있나?
물론이죠. 그럼 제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언덕부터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군요. 보십시오. 농장이 한눈에 들어오지 않습니까?
정말 넓군.
그렇습니다. 그럼 이제 흥미로운 것들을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를 따라오시지요.
평생을 관리인으로 살았나?
네, 저희 가문은 오랜 세월 저택 관리 일을 해왔습니다. 제 아버지와 할아버지도 마찬가지였죠. 큰 고모님도 그렇고요. 사실 이 가업도 고모님이 시작하신 겁니다.
큰 고모가?
강건한 여성이셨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확고한 목표를 세우셨고 그 목표를 위해 노력하셨죠. 보클레흐에 처음 오셨을 때 고모님은 포도농장의 하녀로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저택 관리인 자리까지 올라가셨고요. 가문 사람들도 같은 길을 걷도록 이끄신 거죠.
사랑의 책은 길고 지루하지. 누구도 그 망할 책은 들지도 못할걸.
하인들의 숙소입니다. 저는 초록색 집에서 머무르죠. 공작 부인의 허가를 받아 필요한 이들을 고용했고 이들의 봉급은 공작가에서 지불할 겁니다.
친절하시군.
농장에서 가장 근사한 장소는 아니지만 이곳의 주인이신 만큼 하인들이 어디 머무르는지 정도는 알아두시는 게 좋을 테니까요.
빵을 먹으면 발에 날개가 돋고 포도주를 마시면 머리에 뿔이 돋는.
로셀 남작님은 이 구역에 있는 포도넝쿨을 파내고 올리브를 심으라고 명하셨습니다.
사랑의 책은 길고 지루하지. 누구도 그 망할 책은 들지도 못.
올리브는 아름답거든요. 특히 봄에는 더욱 그렇죠.
지금도 충분히 아름답군.
아래엔 나리의 포도농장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품종 중 하나인 칼바네레를 키우고 있죠.
빵을 먹으면 발에 날개가 돋고 포도주를 마시면 머리에 뿔이 돋는.
오크통에서 숙성하면 블랙베리, 야생체리, 자두, 시나몬 향이 나는 매력적인 포도주가 됩니다. 맛이 기가 막히죠.
그럼 한번 마셔봐야겠군.
모험.
그림같이 멋진 우물이야.
빵을 먹으면 발에 날개가 돋고 포도주를 마시면 머리에 뿔이
네, 오래전에 말라버렸지만요. 마스터
다들 주고 마시는
돋는.
볼리우스가 연회를 주최하실 땐 여기를 포도주로 채우라고 명하십니다.
만큼만 일하고 싶은 걸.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볼리우스님의 연회에 처음 참석해서 이 전통을 모르는 손님이 있었습니다. 시련의 아픔에 시달리던 그 손님은 우물에
필요하지.
영웅이 여기 있었구만.
뛰어들어 삶을 마감하려 했죠.
위쳐, 여기 믿음 없는 불쌍한 놈들 눈 좀 뜨게 해주게.
그래서 우물로 뛰어들었는데 연회가 끝나가던 참이라 우물이 거의 비어 있었습니다. 손님은 죽지 않았지만 다리가 부러졌지요.
그리고 다리가 부러진 고통을 잊고자 포도주를 마셨답니다.
과음으로 죽었나?
아닙니다. 그 손님은 자신이 두 번이나 기적을 목격했다고 했습니다. 물이 포도주로 바뀌었고 자신은 살아남았다고요. 그러고는 은퇴한 뒤에 용의 산에 있는 수도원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레비오다의 지혜에 대해 설교하기 시작했죠.
진짜 하얀 늑대잖아.
무슈 볼리우스의 아내인 니나님은 여기에 정원을 가꾸셨습니다. 어찌나 아름답던지.
지금은 버려졌군.
그렇습니다. 하지만 나리께서 여기에 약초나 그 밖에 다른 식물을 심어서 옛 영광을 회복하고 싶으시다면 그러셔도 됩니다. 마담 니나는 여기에 작고 섬세한 꽃과 약초를 심으셨습니다. 아직도 그 향기가 남아있는 것 같군요.
자네 꽤 낭만적이군, 바나바 바질.
내 노래를 한 곡 뽑아주지. 하나 둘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는 포도가 풍년일 때 추가 포도주 저장고로 사용했던 곳입니다.
조금만 손보면 로치의 마구간으로 쓸 수 있겠군.
아, 세상에.
빵을 먹으면 발에 날개가 돋고 포도주를 마시면 머리에 뿔이 돋는.
자, 지하 창고입니다. 무슈 볼리우스는 여기에 포도주를 보관하셨죠. 로셀 남장님은 올리브 보관용으로 쓰셨고요. 제가 실례를 무릅쓰고 <clears throat> 난장판을 정리했습니다.
내가 브룩사와 싸워서 생긴 난장판 말인가. 고맙군, 바나바 바질.
절 따라오시지요. 보시다시피 파사드는 조금 얼룩졌습니다. 하지만 섬세한 남쪽 지방의 매력이 살아있다는 것도 부정할 수는 없겠죠.
그래, 섬세하게 페인트 칠을 해도 괜찮겠지만.
이제 내부를 둘러보시죠. 왼쪽에는 주 침실이 있습니다. 오른쪽은 식당과 부엌이죠. 위층은 원래 손님방으로 사용했습니다. 현재는 창고로 사용하고 있죠.
나쁘지 않군.
지금은 최소한의 가구만 갖춰져 있습니다. 하지만 함께 새로운 것을 궁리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림 몇 개만 걸어놔도 집이 확 달라질 겁니다. 자, 나리, 이제 전부 둘러보셨습니다. 코르보 비앙코는 아름다운 곳입니다. 물론 손상을 입었다는 건 부정할 수 없겠지만요. 혹시 이렇게 말씀드려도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이곳을 꾸미는데 비용을 좀 투자하실 계획이라면 저한테 언제든지 말씀만 해주십시오.
그래, 네 도움이 필요할 거야. 집을 꾸미고 싶어지면 알려주도록 하지. 농장을 꾸밀 수 있다고 했던 것 같은데.
물론입니다, 나리. 그럼 집을 어디부터 손보고 싶은지 말씀해 주시지요.
외벽 말인데 페인트를 새로 칠하거나 개선 작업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감히 제안을 드리자면 전반적인 개선 작업부터 진행하시는 게 어떨까요? 한때 롬팔리 제독님의 여름 별장에서 개선 작업을 진행했는데 결과가 정말 멋졌답니다. 그러고 나니 저택에 생기가 도는 건 물론이고 제독님의 갑옷과 무기를 따로 전시할 수 있는 공간도 생겼죠. 그분은 다들 알아주는 수집광이셨거든요.
그럼 부탁하지. 멋지게 꾸며달라고.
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안으로 제독님의 저택을 수리했던 사람들을 부르겠습니다. 이 근방에서 최고라고 평가받는 전문가들이죠. 실력이 좋은 사람들이라 그리 오래 걸리진 않을 겁니다. 장담하죠. 길어도 이틀이면 개선 작업이 완료된 저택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아주 멋지게 단장한 나리의 저택을 말이죠. 혹시 더 필요한 건 없으십니까, 나리?
이렇게 넓은 땅이 있는데, 이 정원을 좀 더 유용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아, 좋습니다. 한번 해보지요. 나리께서 하시는 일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겠죠. 혹시 숫돌과 갑옷 수리용 선반을 설치하는 건 어떠신가요? 첫 작업으로는 무난하지 않을까요?
알다시피 갑옷은 가끔 손질을 해줘야 돼. 기름을 칠하거나 덧댄다거나 그런 데 쓸 선반이 하나 있으면 좋겠군.
롬팔리 제독님께서 야루가 부근에서 제일 가는 갑옷 선반 전문가를 고용하신 적이 있습니다. 바로 연락해보겠습니다.
좋아. 그럼 선반을 주문해주겠나?
알겠습니다, 나리. 길어도 하루 정도면 도착할 겁니다. 혹시 더 필요한 건 없으신가요?
내일이 일이다 보니 검이 금방 무뎌지게 마련이야. 괜찮은 숫돌이 있으면 좋겠는데.
알겠습니다. 꼭 필요한 소비가 되겠군요. 괜찮은 수도를 주문할까요?
그럼 하나 주문해주겠나? 물건이 도착하거든 마당에 설치해주면 돼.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시내로 일꾼을 보내겠습니다. 내일이면 편하게 검을 손질할 수 있으실 겁니다. 혹시 더 필요한 건 없으신가요?
마음이 바뀌었어. 개선 작업 얘기는 이쯤 하지. 그거 말고 다른 얘기를 하고 싶은데.
나리께서 물어보신다면 당연히 답해드려야지요.
여기가 점점 더 마음에 드는군. 개선 작업을 계속할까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나, 바나바 바질.
옳으신 말씀입니다만 현재 진행 중인 작업이 끝나야 추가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한 번에 여러 작업을 진행하는 건 어렵고 위험하거든요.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 나도 일하러 가야겠어. 그럼 나중에 보자고.
당신이 내 손가락에 필리버트를 쫓아낸 걸 생각할 때마다 아, 정말 고마워.
개선 작업은 잘 돼가나, 바나바 바질?
물론이죠. 전반적으로 재정비는 완료됐고 제 재량으로 나리의 무기와 갑옷을 걸어둘 수 있는 거치대를 2개 추가했습니다. 혹시 전시해두고 싶으신 게 있으면 마음껏 걸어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새로운 그림을 걸어둘 장소도 마련해 놨습니다. 그건 말고도 창고를 청소하던 일꾼들이 놀라운 걸 찾아냈습니다. 이건 직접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군요.
그렇게까지 말할 정도면 당장 가서 봐야겠군.
우리 방랑기사분들께서 너무 고귀하셔서 대신 일해줄 위쳐를 불러야 했지.
이상한데 벽 뒤에 뭔가 있는 것 같아. 연구실이잖아. 연금술사가 지냈던 곳이겠군. 혹시 지하에 있는 연구실에 관해 아는 게 있나? 전 주인 중에 연금술에 관심을 가진 사람이 있었다든가.
연구실? 연금술이요? 저는 전혀 모르는 일입니다. 하지만 위쳐에게는 매우 흥미로운 발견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 벽으로 막혀 있더군. 장비도 꽤 오래된 거였어. 아마 네가 코르보 비앙코에서 일하기 전에 여기 살았던 사람이 만든 거겠지. 누군진 몰라도 꽤 조예가 깊더군. 드래곤 글래스로 된 병과 플라스크에 증류기, 승화기, 벤제로미터.
죄송하지만 무슨 말씀이신지 잘 모르겠습니다.
최고급이란 말이야. 연금술 도구 중에서도 알아주는 걸작이지. 모닥불을 사용해 약품을 만들다가 이런 장비로 만들자니, 아, 비교하는 게 미안할 정도군.
그럼 굉장한 걸 찾으신 거군요. 기쁩니다.
여기가 점점 더 마음에 드는군. 개선 작업을 계속할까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나, 바나바 바질?
좋은 생각이십니다. 집과 정원 중 어디를 개선할까요?
돈을 좀 투자하면 집을 더 실용적으로 꾸밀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시작했으니 흐름을 타고 이어가는 게 중요하겠죠. 이제 전반적인 수리는 끝냈으니 새로운 침대나 갑옷 거치대, 무기 거치대 같은 걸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새 가구를 들이거나 벽에 새로 페인트 칠을 해서 손님방을 훨씬 더 산뜻하게 만드실 수도 있고요.
편안한 침대를 사는 건 어떨까 싶군. 괜찮을 것 같은데.
훌륭한 생각이십니다. 나리의 직업을 고려하면 아주 좋은 선택이죠. 말씀만 하시면 궁전의 가구를 제작하는 목수들에게 주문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침대를 주문해줘. 나이를 생각하면 하나쯤은 있어야지.
옳으신 말씀입니다. 당장 일꾼을 보내겠습니다. 내일 이 시간이면 좋은 침대가 준비될 겁니다. 혹시 더 필요한 건 없...
무기 거치대가 더 있으면 좋겠군. 전시해두고 싶은 무기가 있거든.
마침 제가 시내의 목공소를 알고 있습니다. 그 어떤 목재도 걸작으로 만들어내는 곳이죠. 바로 주문할까요?
그래, 주문해줘.
알겠습니다. 혹시
여행을 하다 보면 정교하고 아름다운 갑옷을 얻을 때가 있지. 여기에 갑옷을 전시하면 멋질 것 같은데.
맞습니다. 더욱 위쳐의 집 같아 보이겠군요. 그럼 바로 새 갑옷 거치대를 주문할까요?
그래, 튼튼한 거치대로 부탁하지. 마감까지 깔끔한 걸로 말이야.
여부가 있겠습니까? 아무리 그래도 훌륭한 갑옷을 형편없는 거치대에 걸어둘 수는 없으니까요. 내일 이 시간쯤이면 혹시
객실을 어떻게 할지 생각해봤어. 딱히 올 사람은 없지만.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번듯한 집이라면 편안한 손님방이 하나쯤은 있어야 하니까요. 갑자기 누가 방문하면 큰일이지 않습니까?
그래, 최대한 빨리 시작하자고.
일꾼들에게 바로 일러두겠습니다. 제가 직접 감독하죠. 아마 이틀 정도면 완료될 것 같습니다. 혹시
개선 작업이 점점 재밌어진.
정말 훌륭한 생각입니다. 지시하신 작업은 완료됐으니 혹시 정원을 꾸미는 건 어떠신가요? 마구간을 개선하거나 정원을 다시금 푸르게 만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군요.
자네도 내 말 로치 알지? 마침내 나한테도 안식처가 생겼으니 함께 고생한 로치에게도 편안한 안식처를 주고 싶군.
훌륭한 마구간을 보면 그 주인이 얼마나 훌륭한 사람인지 알 수 있죠. 말씀해 주시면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로치는 충분히 대접받을 만하지. 마구간을 개선해야겠어.
그럼 바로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혹시
가끔 포션을 만들려고 하는데 주변을 아무리 둘러봐도 필요한 약초를 찾을 수가 없더군.
아, 그렇다면 운이 좋으시군요. 예전에 무슈 볼리우스의 아내인 마담 니나께서 돌보셨던 화단이 있습니다. 약초를 키우기에 딱이죠. 관목류를 심어도 될 정도입니다.
좋은 생각이군, 바나바바질. 약초를 키우면 힘들게 채집하고 다니지 않아도 되겠지.
잘 알겠습니다. 그럼 분부 혹시 나리께서 물어
여기가
결례인 줄은 알지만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나도 일하러 가야겠어. 그럼 나중에 보자고.
이사한테 가서.
수리는 잘 되어가나?
개선 작업이 다 끝났다는 것을 알려드리게 돼서 기쁘군요. 이제 새롭게 태어난 이 포도농장을 마음껏 즐기셔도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이제 코르보 비앙코의 개선 작업이 모두 마무리됐고 농장이 그 어느 때보다 아름다운 시기이니 이 순간을 기념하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좋은 생각이야.
개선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저택을 정리하면서 1250년산 빈티지 세프레멘토를 한 병 발견했습니다. 어떻게 아직까지 남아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요. 오늘이라면 이 병을 따도 괜찮을 것 같군요. 그때 그분이 관중 속으로 뛰어들었죠. 불타는 꽃다발을 손에 들고요. 다들 공연의 일부라고만 생각해서 불이 무대 장식까지 옮겨붙었는데도 웃고만 있었죠. 불꽃이 마헤부킨 남장님의 턱수염까지 집어삼키니까 그제야 사람들이 뭔가 잘못된 거 아니냐며 불을 끌어 달려갔어요.
무슈볼리우스와 마담 니나가 정말 엄청난 연애를 벌였군.
맞습니다. 그렇게 보자면 로셀 남작님의 자제력이 더 뛰어났죠.
그래, 바나바 바질. 그나저나 여기 포도주 상황은 어떤가? 올해부터 생산할 수 있겠나?
안타깝지만 올해는 힘들 것 같습니다. 지난 가을에 포도란 포도는 전부 병에 걸려 죽었거든요. 로셀 남작님께서 새로 심어두긴 하셨지만 수확까지는 아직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그 병이 다시 유행하지 않길 빌어야죠.
나도 동감이야. 그나저나 이 세프레멘토 진짜 괜찮은데.
그렇죠. 좀 더 드시죠. 제가 따라드리겠습니다. 자.
고마워.
야옹아, 네 캣잎은 괴물이지.
포도주가 스튜보다 나아.
내 캣잎은 여자.
스튜는 식어야 하잖아. 망을 먹으면 발에.